자, 우리 네이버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현재 시각은 이제 2월 9일 월요일 오전 11시 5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대응 관점 네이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미증시가 초급등을 하면서 지금 이제 국장에 있는 모든 종목군들의 눌림은 기회가 되고 있는 시장이 지금 현재 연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우리가 어떠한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어떠한 구간에서 대응을 해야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디테일한 타점들 살펴보도록 할 거고, 영상 마지막 편에는 2월 역대급 기회 종목 또한 공개를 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제 네이버가 지금 현재로서 이제 12조 매출을 기록을 하면서 2조 원이라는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상업 부문 성장과 AI 기반 서비스가 기록적인 성과를 이끌어냈다는 기사가 지금 2월 6일자에 나왔고요. 자, 결국에는 이제 이 AI, 결국에는 이 AI가 지금 시장에 핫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데, 2025년도 전년도 대비해가지고 12.1% 증가한 12조 원이 나왔는데, 여기가 결과적으로 25년도 핵심 서비스 전반에 걸쳐서 자체 AI 덕분에 이러한 매출 신기록을 세웠다. 매출이익과 영업이익 모두 회사 설립 이후에 사상 최대치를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같은 이러한 타이밍에 네이버가 주가가 한 번 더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3월 달에 이제 감사 보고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 모든 기업들이 3월이 되면은 기업 감사 보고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감사 보고서 제출을 하게 되면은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기업적인 재무적인 위험성이 있는 종목들이 전부 다 하락을 하게 되고, 안정적인 종목들 위주로 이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적이 역대 최대 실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위치는 어떻습니까? 상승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지만은 저점 위치에 지금 현재 포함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런 눌림목 구간이 지금과 같은 3월 감사 보고서를 앞두고 있는 시점일 때만큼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저점 매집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는 관점들은 일단은 먼저 이 박스권을 탈피하는 가격대인 27만원 구간대, 27만원을 일단 과감하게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하는 모습이 나와줘야지 추가적인 상승이 크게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하시면서, 우리가 추가 매수를 준비할 경우에는 아래에서 떨어지는 지점에서 매수할 게 아니라 추세가 살아나가는 자리였었던, 자, 이러한 박스권 상단부를 뚫어주고, 자, 그러고 난 이후에 기술적 눌림 형성, 다시 되돌아가는 자리에서 급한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방향성들에 대해서는 뭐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소통을 하면서 조금은 더 디테일한 타점들 정확하게 주주 무료 소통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이제 혼자서 조금 대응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 010-4326-8753 번호, 자, 이 번호가 제 직통 연락처니까요. 여기로 네이버라고 문자만 한 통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조금은 더 확실하게 디테일한 실시간 수급 분석을 토대로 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문자 답장 드리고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도 같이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2월 역대급 기회 종목을 제가 공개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상당히 열기를 띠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뭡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HBM4에 결국에는 앞으로 이 슈퍼사이클 반도체 테마주들이 급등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엔비디아가 지금 현재로서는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 향후에 계속적으로 반도체 공급이 이어질 것이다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삼성과 하이닉스가 결과적으로는 70% 대 30% 비중으로서 엔비디아의 HBM을 공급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 시장의 분위기는 이 슈퍼사이클 반도체 섹터군들이 주도를 하게 될 것이고, 이렇게 주도를 하고 있는 가운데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봐야 될 종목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도 있겠지만 여기에 직접적인 파생이 될 수 있는 바로 뭐겠습니까? 반도체의 소부장 기업들. 자, 이러한 종목군들이 앞으로 등락폭이 엄청 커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3월 감사 시즌을 앞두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될 핵심주들, 제가 어떤 종목인지 오늘 영상에서 바로 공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젠슨 황이 직접 언급한 섹터인 핵심 수혜주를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최소 2배 이상 급성장이 가능한 핵심 종목이다. 자, 우리 이제 엔비디아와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 세 기업의 이름은 모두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 거대한 AI 반도체 시장에서 진짜 수혜주는 따로 있다라는 것이고요. 일단 이 전 세계에서 단 두 곳만 가능한 후공정 기술을 가진 회사이고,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기업의 이름을 영상 끝부분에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라면 왜 지금이 저점 매집의 절호의 타이밍인지 확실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우선적으로 일단 이 AI 반도체에 대한 산업 구조 생태계를 이해하시려면은 이 CPU와 HBM의 관계, 그리고 HBM 생산의 마지막 관문인 이 TC 본더 후공정, 그리고 TC 본더가 돈을 버는 구조와 성장 시나리오 예측 순으로 해서 왜 독점 기업이고 왜 지금이 저점인지에 대한 내용들을 차근차근 제가 모두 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GPU와 이 HBM의 관계인데요. 자, 이 AI 서버의 핵심은 GPU, 즉 그래픽 저장치입니다. 자, 그런데 이 GPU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계산만 할 뿐이고 이러한 엄청난 데이터를 저장하고 전달을 하려면 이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수인 사항이고요. 이 GPU 한 대에는 평균 8개의 HBM이 들어가고, 최근에 이제 엔비디아가 발표한 한국의 GPU 26만 대를 공급 계약하겠다. 자, 이걸 단순하게만 계산해 보면은 HBM이 약 208만 개가 필요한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 HBM 생산의 마지막 관문인 TC bonder, 즉 후공정이 엄청난 의미가 있다는 것인데, 문제는 이 HBM을 만드는 과정의 마지막 단계, 여러 개의 D램을 정밀하게 쌓아 올리고 열로 압착하고 하나의 고속 메모리로 만들어야 하는 과정. 자, 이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 TC bonder라는 장비입니다. 자, 그리고 이 장비를 전 세계에서 공급할 수 있는 회사는 딱 두 곳뿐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이 종목의 주인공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C bonder가 돈을 버는 구조를 이해하신다면 우리가 왜 이 종목에 지금부터 집중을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TC bonder 한 대에 40에서 60억 원이고 마진율, 즉 영업이익이 45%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GPU 26만 대 기준으로서 장비 50대가 필요하고요. 약 2,500억 원의 매출과 1,100억 원의 영업이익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HBM 증설이 한번 일어나게 될 경우에는 이 장비가 반드시 후공정으로 따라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장비 수주에 대한 이슈가 있을 경우에는 매출이 증대가 되고 자연스럽게 영업이익이 점진적으로 확대되는 구조라는 거예요. 쉽게 설명드리면은 이 AI 수요가 늘어날수록 자동으로 매출이 늘어나는 구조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대략적으로 제가 성장 시나리오를 예측을 해봤는데 지금 현재 보수적으로 확정된 26만 대 기준으로서 장비 수주 50대, 매출과 영업이익이 일단은 2,500억과 1,100억 원으로서 예상 적정 주가는 15만 원이고요. 지금 현재 뭐 26만 대는 전체 시장의 10%밖에 안 되는 수준이고, 이제 엔비디아 측에서는 2026년까지 연간 약 200에서 300만 대 GPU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전 세계 AI 데이터 센터 투자액만 매년 25%에서 30%씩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을 해볼 때 단순 계산만 해도 100만 대로 늘어나면 이 장비의 수요는 4배 이상 늘어나는 것이고요. 200만 대로 가게 될 경우에는 8배 이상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적정 주가 PER을 약 40배로 잡았을 때 보수적인 관점과 중간과 확장 기준으로서 최소 못해도 적정 주가는 40만 원에서 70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바로 독점을 하고 있다는 거. 자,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자, 반도체 관련 테마주들이 어찌됐든 계속적으로 매출이 증대가 되겠지만 이 TC bonder 기술이 워낙에 정밀하고, 자, 몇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기술력인데, 자, 이러한 반도체 장비 회사들이 수십 년간 도전했지만은 안정적으로 양산이 가능한 곳은 홍콩의 한 곳과 한국의 딱 한 곳, 두 곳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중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TSMC 모두의 장비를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회사가 AI 반도체 생산 value chain의 가장 중요한 열쇠를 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기가 저점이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성장 시나리오 예측에서 이미 확정되어 있는 물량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제가 적정 주가를 계산을 해봤을 때 어찌됐든 적정가는 15만원 선인데 현재 주가가 현재 10만원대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성장 부분들을 반영하게 될 경우에는 40에서 70만원까지도 충분히 현실적으로 도전 가능한 기업이다. 자, 쉽게 말하면은 이런 독점적인 구조를 가진 기업이 반도체 기업 중에서는 그냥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출은 자동으로 늘고 경쟁사도 없고 고객이 전 세계 톱3 반도체 기업인 회사. 자, 그리고 지금 정말 조용한 구간이기 때문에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다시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이 가장 저점 매집의 황금 타이밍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문자로 종목명과 함께 정확한 매집 타점과 매도 시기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고요. AI 반도체의 심장부를 쥐고 있는 기업이고, 지금 보고 계신 이 시점이 바로 어떻게 보면은 시작점일지도 모른다라는 거. 자, 조금이라도 주가가 저렴할 때 바로 매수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구독했다라는 인증 문자를 저에게 꼭 주셔야지 제가 확인하고 답장을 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요. 자, 이 기업의 이름이라든지 그리고 정확한 매수가와 그리고 매도가 영상 안에서 모두 다 공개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너도나도 할 거 없이 전부 다 풀매수를 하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요, 이 시세는 더 천천히 더디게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면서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를 믿고 따라오실 찐 구독자 분들에게만 제가 이 종목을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 010-4326-8753번으로 자, 구독했다라는 인증 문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